취한 거 아닌데, 죄송합니다. 지기님 진짜 궁금해서 노출증 있는 거 아니죠? 노출증 있는데요? <clears throat> 죄송한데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저 진짜 있어요. 죄송한데 진짜 있어요. 썸네일. 썸네일. 누구나 할 수 있다. 절제 술먹방으로 돌아온 절제직입니다. 제가 오늘 이발하고 왔거든요? 이게 무슨 머리인지 아십니까? 떼아컷. 아니 이게 또 그분 만나가지고 <laughs> 그때 예전에 그 홍합머리 아시죠? 옛날에 홍합머리 했을 때 그 홍합머리 했을 때 잘라주신 분이 걸린 거야. 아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귀엽게 떼아컷을 해주셨네? <clears throat> 난 분명히 그냥 눈썹만 살짝 보이게 그냥 앞머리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말했거든요? 근데 이게 떼아컷을 만들어 버리셨네? <clears throat> 자, 일단 한 잔 하시고 반잔 반잔. 고량주는 한 모금에 세 모이, 소주는 한 모금에 반잔. 아 이게 싫으면 그냥 볶음 포기해. 자, 일단 오늘 메뉴는 제가 포장마차 생각이 나서 어묵, 그리고 떡볶이, 순대, 닭꼬치 끝. <clears throat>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 그리고 요거 뚝배기는 <laughs> 홍구가 그때 사온 거 잘 쓰고 있어. 제가 또 어묵을 그렇게 좋아하거든요. 어묵은 또 뭔지 아시겠는데? 단백질. 어묵 제일 좋아 사실. 자, 닭꼬치. 제가 닭꼬치, 마지막 닭꼬치가 약 한 7년 전? 7년 만에 먹는 닭꼬치. 응? 아, 그리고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어묵 파는 집 있잖아. 간장이 왜 있는지 이해가 안 가.
간장 준비했는데?
아니 이것도 나트륨이 지금 많은데 왜 간장을 왜 찍어 먹는 거야 도대체?
그리고 아직 많이 못 먹어봤구나. 요즘에는 스프레이 형태로 분무기로 나와. 골고루 쪽.
이것도 나트륨이 많은데? 간장 비하봐. 죄송합니다.
간장과 귀마가.
이 시장에 나오겠다고? 죄송합니다. 또 삼두짠 한번 가야죠. 너무 긴팔 입어가지고. 이거 좀 그런가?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취한 거 아닌데. 죄송합니다. 지기님 진짜 궁금해서 노출증 있는 거 아니죠? 노출증 있는데요? <clears throat> 죄송한데 있어요. 죄송합니다. 저 진짜 있어요. 죄송한데 진짜 있어요. 사모님 순대 드시는 거 귀엽대. <laughs> 순대 어디 갔냐? 와, 순대가 사라졌네. 뭐 떡볶이 지금 3개밖에 안 남았네? 좀 먹어. 2개 먹어.
탄수화물 자꾸 나한테 모는 경향이 있어.
2개 먹어.
다음 생에도 두 분 결혼하실 건가요?
네?
주저하면 안 되죠.
아니야, 주저 안 해요. 잘 못 들어서요.
다시 살 거예요?
네네. 네.
난 아니야.
왜요?
난 아니야.
아, 후회하려고. 제가 항상 말합니다.
<laughs>
너는 진짜 다른 남자 만나봐야 된다.
주저해서 내가 거절한 거야. 바로 난 에이, 다 들었구만.
주저 안 했다니까. 잘 못 들었다니까. 아니야.
사기꾼. 취하신 척 하지 마세요.
자, 마지막 한 잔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난 진짜 어묵 진짜 좋아해. 근데 그거 알아? 그 타지 사람들이 인천 어묵을 되게 신기해.
왜?
왠지 알아? 인천에는 꽃게를 넣어준대.
처음 알았는데?
몰라, 나도 몰랐어. 근데 막 타지 사람들이 그래. 인천에 어묵 거기에다가 꽃게를 넣어준대.
나는 꽃게가 둥둥 떠다니는 걸 본 적이 한 번도 없어.
아니, 그게 망에다 넣는다고. 망에다가 떠다니면, 야, 꽃게가 이렇게 떠다니면은 거기 안 되지.
망. <laughs> 아니, 망에, 아, 넣는데 그 꽃게를 그 망에서 본 적이 없다니까?
망에 이렇게 돼가 넣는 거지. 그치.
대파랑 무는 봤어. 봐봐, 꽃게 안 사는 떠다닌대.
떠다닌다고? 떠다니는데 알려주십시오.
<laughs> 갈 거예요?
아니요.
<laughs>
복근 보여달라고? 여러분들, 제가 이거 먹었다고 복근 사라질 것 같습니까? 제가 그래서 먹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도 먹으면서 할 수 있다. 제 와이프가 오늘 제 식단을 따라해본대요. 근데 바로 오늘 점심 식단 저랑 같이 똑같이 하면서 욕하더라고.
욕하진 않았어.
욕 가까이 했어. 욕 나올 뻔했지.
투정 부린 거지 욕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
그치? 하지만 여러분들 해야 됩니다. 토마토, 토마토, 마토? 뭐야 저게.
발음이 안 좋으니까 발음 연습하시라고 보낸 거 아닐까?
나 발음 좋아. 너 경찰청 세창사 그거 한번 해볼래? 나랑 쏠래?
해봐, 해봐.
그 뭔데? 한번 줘봐.
<laughs> 뭘 줘봐야 너가 찾아야지.
나도 모르니까. 나 뜨자. 나 발음 진짜 좋아.
명령조 뭐야,
나 발음 좋아. 경찰서.
<laughs> 야, 근데 와이프인데 뜨자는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<laughs> 뜨자?
자, 이거야. 짧은데 안 되는 것. 경찰청 창상 채차차. 이거 해봐. 이거.
아, 먼저 해.
너 먼저 해.
안 진다는 마인드라며.
아니야. 너 먼저 해. 너 먼저. 바로 준비 시작.
경찰청 창살, 채창살, 쌍창살. <laughs> 해봐.
경찰청 창사 쇠창사 창창찰.
<laughs> 뭐야?
봤어요? 거의 아나운서였어.
무슨 아나운서야.
내가 요즘 아나운서들이랑 가끔 이렇게 아나운서분들이랑 가끔씩 이렇게 방송을 홈쇼핑 하거든요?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다시 한번 다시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다시가 어딨어. 다시가 어딨어.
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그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. 완벽하지 않았어?
내가 할게.
어.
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그림, 기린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기린 그림이다.
아니야, 너 지금 버벅였어.
아, 너도 넘어갔어.
더듬었어. 그런 말씀입니까? 절었다. 넌 절었어.
<laughs> 어, 너가 더 적었어.
너 그 쇼미더머니 나가면 바로 그냥 너 바로 탈락이야.
아, 지기님 승이라고? 아닌데?
봐봐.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긴 그림 그림이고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은 안 긴 그림 그림이다.
사모님 승이래, 사모님 승. 그림이에요.
봤습니까? 아씨.
<laughs> 야, 와이프한테 저렇대.
너 절었어. <laughs> 너 쇼미더머니 나왔으면 너 바로 그냥 탈락이야.
<laughs> 진짜. 너 근데 날 이제 친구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지? 뜨자 저렇다 <laughs> 나한테 그런 말 쓰면은 지금 나 친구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지? 동성 친구야 우리 거의. <laughs>
아, 원래 동갑이야, 동갑. 동갑이라서.
동갑이지 동성 친구는 아니지.
아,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.
그러면 <laughs> 그러면
<laughs> 아니야. 자, 아무튼 제가 이겼습니다. 인정하십니까?
아니?
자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방송 <laughs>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지, 나는 술을 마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왔잖아.
베베베베베베 이랬는데?
아니, 내가 그린 그림은 딱 나왔잖아.
내가 그린 이 그림은 홍합 한번 해봐.
뭐야 저건 또. 응?
홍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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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 이거.
홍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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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.
<laughs>
왜? 왜?
홍화야?
아니, 홍합이라고 했잖아.
<laughs> 언제?
왜?
홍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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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합 이렇게 해야지. 홍화, 홍화, 홍화 이거 막
야, 빨리 해야지, 빨리. <laughs> 홍합.
진짜 어이가 없네.
자, 여러분들,
<laughs> 진짜 어이없다.
제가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내일 운동방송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홍병보 3번? 너 해봐.
홍명보, 홍명보, 홍명보.
홍명보, 홍명보, 홍명보.
<laughs> 홈이라 그랬어.
어?
홍명보, 홍명보.
홍명보야, 홍이라고 했지.
내가 더 잘하네.
끝!